네, 궁극의 프로젝트 허클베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여섯 번째 촬영지는 전라남도 담양입니다. 음, 담양을 가기로 결정을 하고, 음, 담양에 관련해 공부를 되게 했는데 엄청 설레이는 거예요. 어, 개인적으로 대나무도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뭐 조경이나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 어, 담양은 우리나라에서 또 굉장히 가치적으로 봤었을 때 중요한 소쇄원이라는 또 그 조선시대의 아주 정석적인 정원을 가지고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들려볼 것이고, 두 번째는 죽록원이라고 대나무가 뭐 엄청나게 어, 빽빽하게 있는 또 그 곳으로 또 찾아가 볼 거고, 영화 촬영이나 드라마 촬영 되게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담양이라는 곳은 아름다운 영산강이 흐르고 그 가사 문학의 어떤 그걸 토대로 해서 그 선비들의 충정이라는 그 또 깊은 이 뜻이 깃들어져 있는 곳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담양이라는 곳을 여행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 소중하게 어, 다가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담양으로 가고 있는데 어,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또 열심히 촬영을 해서 또 좋은 곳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저희 영상을 보셨을 때 여행을 떠나야만 한다, 무조건 가야 되겠다 하는 동기를, 동기부여를 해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음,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진짜 이 담양 오면은 이 뚝방국수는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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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또 힘든 일상을 보내다가 어디론가 힐링하러 떠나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시간을 내서 전라남도 담양으로 한번 오셔서 이 마음의 정화를 하시면 어떨까 또 생각을 합니다. 야, 오늘 뭐 습하지도 않고 너무 완벽하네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비 속을 뚫고 어, 여기저기 엄청 돌아다니면서 막 촬영을 열심히 했는데, 일단 이 비가 오는 날은 이게 딱 땡기는 음식이 있잖아요. 그 대패 삼겹살, 뭐 파전 뭐 이런 걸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clears throat> 대패 삼겹살을 먹자 그래가지고 오늘 되게 맛있는 대패 삼겹살을 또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맛있게 이렇게 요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건 뭐 별다른 거 없고 그냥 소금간 잘 치고 후추 이렇게 해서 일단 아주 기본적인 익힘으로 오늘 맛있는 쌀밥과 가-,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담양은 생각보다 되게 따뜻한 도시인 것 같아요. 그 아무튼 이렇게 병풍 같은 느낌의 이렇게 메탈 세쿼이어들이 쫙 이렇게 감싸주는 것 같고, 그다음에 산이 막 그렇게 높은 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둥그러니 이렇게 딱 어딜 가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예요. 허클베리는 이 다음에 담양을 온다 안 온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 것 같습니다.
다음 여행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어, 다음은 경상북도 후포 해수욕장으로 갈 겁니다. 궁극의 프로젝트 칠 회차 촬영 경상북도 후포 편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뭐 이렇게 뭐 소세지 사갖고 뭐 버터 발라가 뭐 한 그릇 해도 되니까. 좀 이제 우리도 이제 뭐 라면 이런 거 말고 좀 럭셔리하게 합시다. 럭셔리하게. 이게 지금 이거의 제일 하이라이트는 불 조절입니다. 불 조절. 어. 은은하게.
여기는 어디입니까?
요가 담양 추억의 골목골목. 자, 우리 여기서 이 어, 깨구리복 아시죠? 교련복, 교련복 입고 한번 이렇게 싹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야, 이 기분이 진짜 묘하네요.
와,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난다. 뭐 나이도 얼마 안 먹긴 했는데 <clears throat> 다 옛날 생각이 나요. 온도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때가 딱 그 노래방 시절, 어? 그때는 코인 노래방이 진짜 우리는. 근데 최근에 다시 생겼잖아. 이산가족 찾기. 우리 때 막 이 케이비에스에서 했잖아. 어?
알아.
아냐고. 어? 아, 뭔가 이게 이게 세트긴 세트인데 그래도 이걸 진짜 글로 보니까 좀 이게 좀 한다. 그때 엄청 많이 막 그랬잖아. 자, 로보트 태권브이입니다.
뭐 소감이라기보다 되게 예전 생각 많이 났고, 뭐 이게 체험이나 이런 거보다 그냥 교복 입고 가방 들고 한 바퀴 이렇게 걸었는데 되게 refresh 된 것 같아요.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꼭 담양 오시는 분들은 그만 저희가 갔던 이 근현대사 박물관 한번 이 골목길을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아, 좀 이 건강하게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일단 알렉산더가 오기 전에 수박 요렇게 썰어가지고 요렇게 샐러드를 한번 해보려고 일단 만들어 놨고요. 간단하게 버섯 볶음, 그 다음에 새우를 요 rice paper에다가 싸가지고 튀기니까 <clears throat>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아무튼 열심히 또 오늘 저녁 한 끼 준비했습니다. 그 아무튼 휴가 가신 분들 혹은 또 떠나시는 분들 아무튼 어, 빠지는 거 없이 짐들 어? 단디 챙기시고 음, 안전운전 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물놀이 사고 주의하시고 아무튼 음, 행복한 시간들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